안녕하세요. 어, 외로움은 혼자만의 슬픔이고 또 고독은 혼자만의 기쁨이랍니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어, 오늘 공지사항이 있는데요. 오늘 이제 아침에 오전 아홉 시 전에 옷 주문 문자 주시는 거는요, 제가 이제 오전에 단문을 드리고요. 이제 오전 아홉 시 이후에 주문 문자 주시는 거는 제가 오후 세 시 이후에 다 단문을 드릴게요. 오늘 어, 조금 늦더라도 어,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해요. 항상 감사드리고요. 오늘 첫 번째 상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상품은 어, 컬러감이 너무 예쁜 가디건이에요. 보시면 이게 약간 이렇게 어, 어떤 분은 웜 톤이 어울리고 어떤 분은 쿨 톤이 어울리는데 요거는 웜 톤이에요. 보시면 요렇게 어, 약간 핑크빛, 오렌지빛, 코랄 컬러 이렇게 있고요. 되게 이게 색상이 잘 여기 안 잡히는 요, 요 정도, 지금 화면에 보이는 요 정도 색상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웜 톤 어울리시는 분은 되게 잘 어울리실 거예요. 사이즈도 좋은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팔이에요. 오십팔이고 기장은 오십이에요. 그래서 여기 웜 톤 어울리시는 분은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가디건이고, 요 단추도 열리고 이게 봄에 청바지 위에 입어도 예쁘고요. 요런 산뜻한 컬러는 이렇게 놀러가서 이렇게 사진 찍어도 예쁘게 나오고 그래요. 요거는 가격 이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 칠십칠 반까지 가능해요. 사이즈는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고, 그리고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은 이거는 어, 아이보리 컬러 가디건인데 요 가디건은 어, 보시면 가슴 단면이 오십오, 기장이 오십칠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예요. 여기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요거는 뒤에 보시면 뒤에 예쁜 블랙으로 리본이 있어요. 리본이 있어서 뒤에 이렇게 리본, 어, 리본 패턴 있는 것도 꽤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리본이 예쁘게 되어 있고, 요런 식으로 블랙에 화이트 바, 어, 아이보리 바탕에 블랙으로 리본 되어 있고요. 요렇게 이거는 칠십칠까지 입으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만 천 원이에요. 어, 그 다음에 삼 번 보여드릴게요. 삼 번은 요거 핑크 컬러인데요. 요거는 핑크 컬러 프릴이 이렇게 있는 가디건이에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입체적으로, 입체적으로 열매처럼 이렇게 또 앞에 패턴이 있어요. 앞에 단추는 다 열리고 프릴을 이렇게 이, 이 두 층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슴 단면은 사십사, 기장은 사십사여서 이거는 오 사이즈예요. 오가 입으시면 되고, 요거는 오한테 잘 어울리는 그런 옷이거든요. 오가 입으면 되게 예쁜, 이렇게 앞에 여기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오가 입으면 너무 예쁜 그런 프릴, 어, 입체적인 그런 가디건이에요. 요거 세일해서 만 칠천 원입니다. 아, 근데 이건 소매가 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소매가 완전히 공주님 같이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 그 다음에 어, 사 번 보여드릴게요.
사 번은 요거 아이보리 롱 니트인데요. 이것도 옷이 좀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롱으로 되어 있는데 카라가 이제 비카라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요거는 다른 거랑 하나 한번 겹쳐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이고 기장이 팔십이에요. 스판이 되게 좋아서 가슴 단면은 오십인데 칠십까지 가능해요. 스판이 워낙 좋아가지고 보시면 기장이 이렇게 좀 길고 밑에 둥그렇게 되어 있고요. 가까이서 이런 소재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고요. 따뜻하게 되어 있는 니트고요. 요거 이제, 어, 롱 기장 좋아하시는 분 입으면 기장이 팔십이니까 요 밑에다 레깅스 입고 입기 딱 괜찮아요. 요거 세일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은 이제 블랙이고요. 그 밍크사 자켓이에요. 여기 단추 다 이렇게 열리는 거고요. 제가 입어보니까 맞더라고요. 이거 칠십칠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 오십삼이고 기장 오십팔이에요. 그래서 이거 칠십칠 입으시면 되고요. 보시면 이렇게 너무 예뻐요. 예쁘게 이렇게 블랙이랑 화이트랑 돼 있는데 좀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퀄리티가 좋아서 예쁘게, 어, 잘 입으실 수 있는 칠십칠 사이즈 밍크사 아우터예요. 요거 삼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이거 되게 고급진 옷이고요. 육 번 보여드릴게요. 육 번은 이제 블라우스인데요. 요거 이제, 어, 가슴 부분에는 스모킹 되어 있고요. 프릴이 되어 있고 레이스 있고 리본 있고 그래요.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오십육이고 기장 오십팔이어서 요거 칠십칠 사이즈예요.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앞에 이렇게 스모킹 되어 있고요. 요렇게 그다음에 프릴 있고 앞에 리본 있고요. 이렇게 리본 밑에도 요거 밑에도 되게 예쁘, 리본 밑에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원단도 되게 예쁜 그렇게 된 블라우스고 뒤에도 이제 하나 이렇게 선이 절개선이 있어요. 요런 게 되게 예뻐요. 요렇게 돼가지고 요런 게 되게 귀엽죠. 요렇게 돼가지고 블라우스 봄에 입으실 수 있고요. 소매도 이렇게 예쁘게 돼 있고 봄에 입으실 수 있는 여기 어게인어스 여기 거예요. 이거는, 어, 육 번 요거는, 음, 사이즈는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 반까지도 되고요. 요거 가격은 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칠 번 보여드릴게요. 칠 번은 이제 이너인데요. 약간 그린 컬러, 좀 진한 그린 컬러고요. 얇아요. 얇고 스판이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사십삼 나오고요. 쫙 눌러서 되면 오십까지 나와요. 기장은 오십칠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오오육육 입으시면 돼요. 오오육육 입으시면 되고 가격은 요거 세일 만 육천 원입니다. 요거 되게 스판 좋아요. 스판 많이 좋고, 어, 녹색으로 그린 컬러, 그린 컬러고, 음, 내수 제품이에요. 너무 괜찮아요. 이거 스판 너무 좋아요. 그리고 팔 번 보여드릴게요. 팔 번은 이제 아이보리 컬러 티 블라우스인데요. 여기 앞에 레이스가 많이 있어요. 레이스가 있고 레이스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요거 그냥 티예요. 티인데 티에다가 이렇게 블라우스식으로 해놓은 거예요. 이것도 티는 크지 않아요. 가슴 단면 사십일이에요. 그래서 이거 오 사이즈예요. 오 사이즈고 기장 오십팔. 그래서 오가 입으시면 되고요. 요거 세일해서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는 오한테 맞아요. 요렇게 레이스 너무 예쁘게 돼 있고, 그리고 구 번 보여드릴게요. 구 번은 이게 여러 번 했었었는데요. 이게 워낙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요거 파란 꽃, 파란 꽃 전사 니트인데요. 이거는, 어, 니트티인데 요거는 봄에 입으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 이제 입으시면 돼요. 삼월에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앞에 요렇게 반짝이가 요렇게 파란 꽃 두 송이랑 여기 두 송이에 요렇게 돼 있고요. 뒤에는 반짝이 없고요. 뒤에는 없고 앞에 이렇게 두 송이에만 반짝이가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사이즈가, 어, 가슴 단면 오십팔이고 기장 육십이어서 칠십칠 반까지 가능해요. 이건 약간 육육이 오버핏으로 입어도 되고요. 칠십칠, 칠십칠 반도 되고, 요건 이제 잘 입으실 수 있는 거고, 어, 이게 소재도 되게 좋아요. 좋고 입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어, 가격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구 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게 구 번이고 십 번 보여드릴게요. 십 번은 요거 연그레이 아우터인데, 요거 이제 아우터가 요거 칠십칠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 오십삼, 오십삼이고 기장 오십육이에요. 주머니 요렇게 있고요. 요거는, 어, 보시면 요렇게 요런, 요런 컬러 따뜻해요. 따뜻한 봄에 입을 수 있는 봄 자켓이에요. 지금부터 입기 딱 좋은 그런 자켓이고, 요거 가격은 세일 삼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십일 번은 이제 베스트인데 꽃자수예요. 이게 꽃자수로 꽃이 너무 예쁜 이렇게 입체적으로 꽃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 베스트가 너무 귀엽고 예쁜 베스트인데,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고 기장이 사십팔이어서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 입으시면 되고, 요거 꽃도 입체적이어서 너무 예쁘고, 요거는 가격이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십이 번은 이제 가디건인데 요 그린 컬러 체크예요. 너무 은은하게 예쁜 그린 컬러에 체크로 되어 있고 앞에 단추 다 열리고 되게 고급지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어, 요거는 그린 컬러 요거 체크 가디건은, 음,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에요. 오십삼이고 기장 사십칠이어서 이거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이고 요거는 세일해서 요거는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린 컬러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그리고, 어, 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십삼 번은 이렇게 몸판은 네이비예요. 몸판은 네이비 니트고 이제 소매는 남방이에요. 하늘색 남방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단추는 여기까지 열, 여기 반집업처럼 여기까지 열리는 거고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육이고 기장은 오십일이에요. 요거는 세일해가지고 만 칠천 원이에요. 요거 너무, 어, 되게, 어, 은은하게, 어, 이렇게 유행 타지 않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은 이거 소울트리 거 어저께 다 소울트리 거 가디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거하고 똑같이 요거 몸판은 똑같아요. 그때 요거 아이보리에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는 같은데 요거는 이제 가디건이 아니라 니트고 여기 네이비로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소울트리 거 여기 것도 예뻐요. 요거는, 음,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 사십칠이어서 이거는 육십육 사이즈예요. 육십육 입으시면 되고 소울트리 너무 예쁘게 잘 나왔고요. 요거 세일 만 구천 원입니다. 보시면 아이보리로 너무, 너무 여기가 예뻐, 예쁘게 돼 있어요. 예쁘게 돼 있고 여기 네이비도 예쁘게 돼 있고 선이. 그리고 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십오 번은 이제 블랙 패딩이에요. 십오 번은 블랙 패딩인데 요건 입으면 허리가 쏙 들어가요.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겼는데 입으면 허리가 쏙 들어가고 꼭 원피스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어, 사십칠이고 기장은 구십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어, 제가 입어보니까 저한테 작아요. 이게 오 사이즈예요. 이거 오가 입으면은 너무 예쁘겠더라고요. 허리가 쏙 들어가게 입어가지고 이렇게 몸에 딱 붙는 거 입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 저는 아우터를 어떤 분들은 막 허리 들어가게 입고 끈도 묶고 하는데 와, 어떻게 저렇게 입-, 입을까 놀래요. 근데 날씬하신 분은 그렇게 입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앞에 지퍼 다 내-, 내려가고요. 웰론솜이에요. 웰론솜이고 이거는 이제 오가 입으면 너무 예쁜 그런 블랙 아우터인데, 어, 저가 이거 맞으면 입겠더라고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주머니 여기 있어요. 여기 옆에 여기 주머니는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주머니 이렇게 있어요. 있어서 이거 이제 오가 입으면 딱 괜찮아요. 이거 세일해서 드릴게요. 요거 세일해가지고 가격 요거는 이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십육 번은 요거 아이보리 컬러인데요. 요거는 아이보리 컬러 이제 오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 사십삼이고 기장 오십칠이에요. 요거 레이스가 위에 있고요. 오가 입으면 너무 예쁜, 이렇게 너무 예쁘죠. 오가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어, 가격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이건 가슴 단면 사십삼이고 기장 오십칠이에요. 그리고 소매에도 이렇게 레이스 이렇게 있어요. 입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십칠 번은 요거 단가라인데 네이비 바탕에 단가라인데 칠십칠 사이즈예요. 요거는, 음, 가슴 단면 오십육, 기장 오십오예요. 이거 되게 원단 보들보들하고요. 이거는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고 가격은 만 구천 원입니다. 요거는 이제, 어, 실용적으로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옷이고요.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어요. 네이비 바-, 네이비 컬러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게 편안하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십팔 번은 요거, 어, 아이보리 니트인데 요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에요. 오십삼이고 기장도 오십삼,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예요. 요런 거 청바지 위에 입으면 되게, 어, 유니크하고 그런 느낌이죠. 요거는 괜찮아요. 아이보리 바탕에 딱 심플한 느낌. 요거 만 구천 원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어, 십구 번 보여드릴게요. 십구 번은, 어, 요거 레드 컬러 요거 니트인데요. 이거는, 음, 봄 니트인데 가슴 단면 오십사구, 기장 육십사예요. 이거 제가 입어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퀄리티 고퀄이고요. 칠십칠 사이즈예요. 육십육도 돼요. 보시면 원단 너무 좋고요. 요렇게 벌룬 소매고 너무 예쁘고 이렇게 봄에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두꺼운 니트 아니고 그냥 봄 니트예요. 봄 니트고 지금부터 입기 딱 좋은 그런 두께감이에요. 요거는 칠십칠이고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이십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 번은 트위드 자켓인데 요거는 육십육 사이즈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사십팔이고 사십팔이고 기장 사십육이에요. 보시면 요렇게 요거 트위드 블랙으로 된 트위드고요. 요거는 가격이 삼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주머니, 요거는 주머니 가짜예요. 요, 여기 밑에도 가-, 아, 밑에는 주머니 있어요. 밑에는 주머니 진짜로 있고 위에는 없어요. 그냥 밑에만 주머니 이, 이렇게 있어요. 요렇게 요거는 육십육 사이즈. 그 다음에 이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일 번이 요거 베이지 컬러 티인데요. 요거는 되게 실용적인 티고, 요거는 이제 앞에 베이지 컬러고 앞에 이렇게 꽃 화병 하나 이렇게 화분 하나 있어요. 화, 화병에 꽃 이렇게 담겨 있는 거. 요거는 사이즈가 육십육 반까지예요. 가슴 단면 오십, 기장 오십구여서 육십육 반까지고 요거는 세일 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요런 느낌이고요. 요거 되게 편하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이 번은 이렇게 겨자색이고요. 그 스퀘어 넥으로 된 가, 요거 니트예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이, 기장이 오십오여서 육십육 반에서 칠십칠까지 가능하고 요거 세일해가지고 가격 만 팔천 원입니다. 요런 색, 색감 너무 겨자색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요렇게. 그 다음에 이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삼 번은, 음, 요거 블루, 블루고요. 블루로 된 체크 가디건이에요. 요렇게 요건 아, 이렇게 돼 있고요. 앞에 단추 열리는 거고 블루 컬러 너무 예뻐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사, 기장이 사십칠이어서 요거는, 어, 칠십칠 사이즈고요. 이거는, 어, 좀 고급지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만 원입니다. 세일해서. 그리고 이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사 번은 요거 초록색 봄 니트예요. 요거는 초록색 봄 니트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사고 기장이 육십이에요. 요거 소매가 칠 분인데요. 요거 이제 색깔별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 구입하신 분이 소매가 너무 예쁘다 그러시더라고. 매장 와서 입어보시는 분도 소매가 너무 예쁘다 그러더라고요. 요거는 색상이 여러 가지 있어요. 아이보리 있고 레드 있고 연핑크 있고 블랙 있고 초록 있고 그래요. 요거는 말씀해 주시면 요거는 또, 음, 드릴게요. 요거는 이만 삼천 원이에요. 요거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이고 이만 삼천 원. 이거 원단도 되게 좋아요. 원단도 굉장히 고급지고 좋아요. 이거는 이십사 번이고 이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오 번은 블랙이에요. 블랙이고 요거 후드 집업인데 요렇게 이렇게 모자 있고요. 앞에 지퍼 다 열리는 거고 지퍼 열리는 거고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앞에 주머니 이렇게 있어요. 주머니 있고 꼭 무슨 추리닝처럼 돼 있지만 이거 날개사고 되게 따뜻해요. 날개사고 따뜻하고 이렇게 원단 되게 좋아요. 부드럽고 부드럽고 되게 좋은 그런 옷이에요. 아우터를 입으실 수 있고요. 약간 이제 여기 되게 스포티하게 보이죠? 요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오, 기장이 육십오예요. 그리고 따뜻하고요. 가볍고 예쁘고 고급지고 그래요. 요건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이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십오 번 이만 구천 원이고 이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육 번은 요거 아이보리 컬러 니트인데요. 이것도 너무 괜찮아요. 고급지고 고급지고 요렇게 소매 벌룬 소매고 요거 칠십칠 사이즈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 오십사, 기장 육십사. 요거는 봄 니트예요. 봄에 입으실 수 있는 칠십칠 사이즈 봄 니트인데 요거 너무 괜찮아요. 아이보리 컬러. 요거 이만 구천 원입니다. 이게 되게 퀄리티 좋고요. 그다음에 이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칠 번은 그 스판이 너무 좋은 청남방인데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고 기장이 육십삼이에요. 이거는 어, 스판이 많이 좋아요. 청남방인데 스판이 이게 좋더라고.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이고 이거 되게 잘 늘어나고요. 어, 이렇게 이렇게 어, 봄에 입으실 수 있게 두껍지 않아요. 얇고 봄에 잘 입으실 수 있고요. 착용감도 좋고 옷이 좀, 어, 너무 두껍지 않고 딱 봄에 좋겠더라고요. 스판도 좋아서 입어보니까 착용감 너무 좋고요. 요거는, 음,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어, 이거 방금 청남방하고 이십팔 번 요거 아이보리, 아이보리 소재 좋은 이너인데요. 요거는 육십육 반까지, 가슴 단면 오십일이고 기장 오십삼이에요. 육십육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 요거 되게 소재 너무 좋아요. 이거 세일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너무 소재 좋아요. 딱 이게 되게 보들보들하고. 그리고 이십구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구 번은 요거 카키 컬러 티예요. 카키 컬러 롱티인데 요거는, 음, 가슴 단면 육십이고 기장 칠십이에요. 세일해가지고 요거 칠칠팔팔이고 세일해서 요거 만 원 드릴게요. 요거는 카키 컬러예요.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삼십 번 보여드릴게요. 삼십 번은 베스트인데 이거는, 어, 오렌지 컬러 베스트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 육십, 기장 육십이어서 칠칠팔팔 입으실 수 있어요. 앞에 브이넥이에요. 요거 세일해가지고 만 이천 원 드릴게요. 브이넥으로 오렌지 컬러 너무 예쁜 베스트예요. 이거는 육, 칠칠팔팔 다 돼요. 그리고 삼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삼십일 번 요거 시스루인데 브라운 시스루예요. 다 이렇게 시스루 다 보이죠? 이렇게. 이거는 어, 가슴 단면 사십삼이고 기장 육십일이어서 이거 오 사이즈예요. 오 사이즈가 입으면 되고 시스루고 만 원입니다. 안에 이제 시스루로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좋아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삼십이 번.
삼십이 번은 예전에 다 나갔고 요거 새로 또 재입고 됐는데요. 요거는 어, 베이지 컬러 와이드 팬츠예요. 이렇게 니트 와이드 팬츠인데 요거는 음, 이것도 되게 좋아요. 이거는 기장이 백일이에요. 백일이고 허리 단면 재니까 삼십오가 나오고 쫙 늘리면 사십삼이 나와서 이거는 어, 허리, 허리가 오도 되고 육육, 칠칠 다 돼요. 요거는 고무, 고무 밴딩이니까 다 돼요. 다 될 수 있는 거고 고급진 베이지 컬러 와이드 팬츠 요거 세일해서 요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삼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삼십삼 번은 요거 크롭이에요. 크롭인데 이거는 진 그레이 컬러 크롭 칼, 크롭 니트고요. 요거가 겹쳐 입으시면 되죠. 요거 브이넥이고 가슴 단면 오십팔, 기장 삼십칠. 이게 겹쳐서 입어야 돼요. 요거는 세일해가지고 만 원입니다. 요거 진 그레이 컬러고 퀄리티 좋은데 요거 짧으니까 활용해서 잘 이렇게 겹쳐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삼십사 번은 좀 고급진 것 같아요. 이거 되게 고급진데 아이보리 컬러 가디건인데 이거 주머니에 손을 딱 넣어보면 어우 이거 너무 좋구나 이게 느껴져요. 이게 딱 넣어봤을 때 어 이거 많이 좋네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옷이고요. 퀄리티 되게 좋고 가슴 단면 오십사, 기장 오십육이에요. 요거 칠십칠 사이즈고요. 요거는 어, 세일해가지고 이만 이천 원 드릴게요. 이거 너무 고급진 옷이에요. 이렇게 많이 고급지고 좋더라고요. 이게 예쁘고 가, 사이즈도 좋고. 그 다음에 삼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삼십오 번은 요거 핑크, 핑크인데요. 요거 반팔, 반팔 이너예요. 요거 핑크고, 요거 반팔로 된 이너고, 요거는 가슴 단면 사십칠이고, 기장 오십이어서 육십육 사이즈예요. 육십육 입으시면 되고, 세일해서 요거는 만 오천 원 드릴게요. 육십육 사이즈. 물론 육십육이면 오도 돼요. 오, 육십육 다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삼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어, 삼십육 번은 요 떡볶이 단추 코트인데 아이보리 코트. 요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고, 오십삼이고 기장은 팔십일이에요. 요거 떡볶이 단추로 되어 있고 여기 주머니 있고요. 어, 사이즈는 가슴 단면이 오십삼, 기장이 팔십일이어서 칠십칠까지 가능해요. 육십육, 칠십칠 가능한데 요거 모자 이렇게 있고요. 제가 이제 겨울옷이 많아가지고 지금 이제 전부 다 이렇게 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렴하게 드리는 거는 어, 원가 이하로 제가 가져온 거보다 더 저렴이, 확 저렴하게 드리고 있어요. 요거 세일 가격 만 원입니다. 요거는 만 원에 득템하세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삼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삼십칠 번은 어, 이거 요거 바지인데요. 요거는 어, 이거는 조거 팬츠예요. 기장은 구십오고, 이 구십오고 요거 조거 팬츠로 입으시면 되거든요. 요거 사이즈는 오, 육, 육, 칠, 칠 다 돼요. 허리는 다 돼요. 요렇게 돼 있어요. 요건 조거 돼 있고, 요거는 근데 주머니가 없어요. 이거 운동할 때 입어도 되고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바지고, 가격 만 오천 원, 세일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삼십, 어, 이게 지금 삼십칠 번이고요. 삼십팔 번, 삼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삼십팔 번은 베이지, 요것도 조거 팬츠인데 베이지예요. 요거는, 어, 기장이 구십팔이고, 이거는 요것도 허리가 오부터 칠칠까지 다 돼요. 이렇게 조거로 돼 있어요. 조거로 돼 있고, 요것도 오부터 칠칠까지 다 되는, 돼요. 되고 허리가 다 고무줄이에요. 전체가. 요거는 세일, 요것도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는 주머니 있어요. 요거는 주머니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삼십구 번, 삼십구 번 보여드릴게요. 삼십구 번은 제가 입고 있는 거, 요거 베이지 패딩인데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육이고 기장이 오십칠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가운데 몸판은 패딩이고 소매는 니트예요. 니트여가지고 저는 이렇게 니트랑 패딩이랑 같이 있는 거 좋더라고요. 여기 허리는 스트링 조절하는 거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이 되고 주머니 여기 있고, 요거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되게, 어, 저는 이게 너무 옷이 고급진 것 같아요. 요거 소매 니트 돼 있고 베이지도 색깔 되게 예뻐요. 요거 삼십구 번 삼만 오천 원이고요. 오늘 마지막 사십 번까지 보여드릴게요. 사십 번은, 어, 요 안에 거 보여드릴게요. 사십 번은 제가 이걸 입고 있어요. 마네킹에 입혀놓은 건데요. 요 지난번에도 한번 판매했는데 또 재입고 돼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봄 니트예요. 봄에 입을 수 있고요. 이게 블랙 바탕에, 어, 핑크로 된 꽃이 패턴이 있는데요. 가슴 단면은 오십오구, 오십육이고 기장은 육십사예요. 그래서 이거는 칠십칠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고, 이건 두꺼운 니트가 아니고 얇은 니트예요. 요거 보시면 이게 봄에 입으실 수 있는, 요게 되게 색깔도 너무 예쁘고요. 얇아요. 두껍지 않아요. 그래서 이 지금 딱 입기 좋아요. 막 겨울 거 아니라 이 봄 거여가지고 지금 딱 입기 너무 좋고, 요거 칠십칠이고 세일해가지고 요거는 이만 삼천 원이에요. 이거 기장도 엉덩이 덮는 기장이에요. 칠십칠 반까지 되고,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실제로 보면 화면보다 더 예뻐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 사십 번 이만 삼천 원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또 행복한 일요일 되시길 바라고요. 제가 조금 느린 편인데, 어, 느리더라도 좀 천천히 해도, 어, 단문은 다 드릴게요. 어, 기다려주시면 되고요. 또, 어, 왜 빨리 단문 안 주냐고 저한테 문자 주셔도 되고요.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또 여러분께 오늘 좋은 일이 많이 생기실 거예요. 항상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